다섯 번째 참가자입니다. 동부소방서 화정 119 안전센터의 손지훈 소방장입니다. 무대로 모시겠습니다. 발표 주제는요. 발표 주제는 생활 속 화재안전 대처와 진압에 대한 내용입니다.
반갑습니다. 생활 속 화재안전 대처와 진압에 대해서 발표하게 된 동부소방서 소방장 손지훈입니다. 반갑습니다. 앞에 사진 보이십니까? 왼쪽은 2020년에 울산에서 발생한 저희 초고층 건축물 화재 사진이고요. 오른쪽 사진은 다음날 화재 진압하는 사진입니다. 이 사진을 통해서 여러분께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초기에 화재 진압을 할 수 있는 상황이 되거나 예방을 할 수 있으면 이렇게 큰 건물에 화재가 번지지도 않고 오른쪽처럼 헬기를 통해서 화재를 진압하는 일도 예방할 수 있는 그렇게 될 수 있다고 보여드리고 싶어서 여기 사진을 넣어봤습니다. 자, 크게 네 가지로 설명을 드릴 건데 화재 발생 현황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 그리고 두 번째는 저희 소방에서 현재 하고 있는 활동들, 그런 것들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요. 그리고 여러분께서 주목해서 봐야 할 점은 세 번째와 네 번째입니다. 화재가 발생하기 전에 어떻게 예방을 할 것인가, 화재가 발생 후에는 어떤 행동을 통해서 화재를 진압하거나 화재 진압에 실패했을 때 어떻게 대피를 할 것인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화재 발생 현황입니다. 전국 2022년 11월부터 23년 10월 약 1년 동안 전체 화재 발생 건수는 약 39,000건, 건축 구조물 25,000, 주거용 건축물 화재가 7,500건인데 수치를 주의 깊게 안 보셔도 되고요. 여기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여러분들이 실제로 생활하시는 곳, 잠을 자거나 실제로 생활하시는 곳에서 거의 대부분의 화재가 발생한다는 점입니다. 그러니까 항상 내 주변에 화재가 발생할 수 있다는 것을 항상 인지를 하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화재 발생 주요 요인으로는 첫 번째 부주의 47%가 가장 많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전기적인 요인입니다. 전기를 과도하게 사용했을 때 화재가 날 수 있고요. 세 번째는 기계적 요인입니다. 과도하게 사용했을 때 열이 발생해서 화재가 나는데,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모두 여러분들께서 예방을 통해서 충분히 화재를 막을 수가 있습니다. 자, 두 번째는 저희 소방에서 현재 하고 있는 노력들입니다. 요 세 가지 사진을 보시면은 주택용 소방시설, 시각경보기 등을 이제 설치, 보급하는 사업을 통해서 이제 어려운 분들께 무료로 이런 사업들을 통해서 화재를 예방하거나 방지할 수 있는 그런 활동들을 저희가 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여러분들께서 하셔야 되는 것들입니다. 세 번째로는 화재 발생 전에 예방 차원에서 할 수 있는 것들은 시각경보기 보이십니까? 비상구 옆에 보면 저게 시각경보기인데 일반적인 상황에서는 저렇게 꺼져 있습니다. 꺼져 있는데 만약 화재가 발생했을 때 저렇게 불이 들어오면서 깜빡깜빡 거립니다. 소리 없이 저렇게 시각적인 효과만으로 화재가 발생했다는 사실을 충분히 아실 수 있습니다. 새로 지금 현재 생활하시는 곳이나 새로운 건물에 들어가셨을 때 저런 위치들을 한 번씩 확인해 주시면은 실제로 화재가 났을 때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소화기랑 비상구입니다. 소화기는 초기 소화할 때 사용하는 거고, 비상구는 들어오는 문이나 나가는 문 위쪽, 옆쪽에 보시면은 항상 불이 켜져 있는 상태로 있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새로 가실 때 위치나 이런 것들을 한 번씩 확인을 하시면은 피난하시거나 아니면 실제 조그만 불이 났을 때 진압할 때 엄청 도움이 많이 됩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이제 화재가 발생했을 경우인데 첫 번째로 신고입니다. 신고를 하는 방법은 문자, 그리고 어플리케이션, 그리고 영상통화 이런 여러 가지 방법들을 통해서도 신고가 가능하기 때문에 한번 익혀두시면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소화기 사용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앞에 발표에서도 소화기 사용이 나왔었는데 한 번 더 말씀을 드리면은, 첫 번째, 이 안전핀을 제거합니다. 들고 있는 상황에서는 안전핀 제거가 쉽지가 않기 때문에 화재가 났다고 하면은 안전한 지역으로 이동을 한 후에 안전핀을 먼저 제거를 합니다. 제거를 하고 한 손으로는 소화기를 잡고 한 손으로는 호스를 잡아서 화점에 다가갑니다. 다가가서 노즐을 당기면서 좌우로 분사하면은 소규모의 불에서는 효과적으로 화재를 진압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이제 화재 진압에 실패했을 때 대피하는 요령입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젖은 수건이나 담요 등을 통해서 입과 코를 막은 다음에 낮은 자세로 이동을 하시면 대피하는 데 용이합니다. 보통 화재가 나면 연기는 좌우 3층으로 3구로 많이 퍼지는 현상이 있기 때문에 항상 자세를 낮게 하고 이동을 해야 하고요. 그리고 엘리베이터는 절대 사용하면 안 됩니다. 혹시나 화재가 난 건물에 정전이 되거나 엘리베이터가 멈추는 사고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비상 계단을 통해서 대피를 하시기를 바라고요. 혹시 대피를 못하셔서 어디 고립된 지역에 갇혀 있다고 하면은 문틈이나 창문에 젖은 수건, 담요 등을 막고 구조를 기다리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 다음은 이제 여러분들이 조금 생소하실 수도 있는데 완강기를 사용한 대피 방법입니다. 혹시 이런 거 주변에서 혹시 보셨습니까? 이런 거 2층, 3층에 보시면은 피난하는 곳에 항상 있습니다. 안에 내용물을 확인해 보면은 이렇게 후크가 있고요. 이렇게 후크가 있고 여기에 안전벨트가 있고 릴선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눕니다. 첫 번째 단계에서 이 후크를 여기 보이시는 지지대에 결착을 해줍니다. 결착을 한 상태에서 여기 보이는 이 릴선을 대피하고자 하는 방향 밖으로 던져줍니다. 그런 다음 이 안전벨트를 몸에 착용한 후에 저렇게 그림에서 보는 것처럼 겨드랑이 사이에 끼워서 몸에 착용한 후에 천천히 내려가시면 됩니다. 여기서 주의하실 점은 절대 줄을 이런 식으로 잡고 내려가시면 안 됩니다. 벨트가 빠져서 올라갈 수도 있기 때문에 위험한 상황이 올 수도 있거든요. 항상 팔을 십자가 형태로 벌린 상태로 천천히 내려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여러분들께서 대피나 이런 것들도 다 중요한데 소화기 사용법에 대해서 한 번 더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안전핀을 뽑습니다. 뽑고, 두 번째, 호스를 잡습니다. 잡고, 세 번째, 레버를 당깁니다. 당기고, 오늘 요 세 가지만 기억해서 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